은행업계에 따르면 2019년 3월 말 기준 카카오뱅크 고객 수는 891만 명, 케이뱅크 고객 수는 98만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인터넷 전문은행이 출범 2년 만에 국민 5명 중 1명이 계좌를 갖고 있을 만큼 규모가 커진 것입니다. 그런데 2018 한국미디어패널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인터넷 전문은행 사용자와 미사용자 사이에 큰 차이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 13세 이상 조사 대상 응답자 8,987명 중 인터넷 전문은행 사용자는 1,209명으로 전체 응답자의 약 13.5%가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성별로 사용 비율을 살펴보면 여성보다 남성의 이용 비율이 근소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. 연령대별 인터넷 전문은행 사용자는 10대를 제외하고는 연령대가 증가하면서 사용 비율이 하락합니다. 성별로 보았을 때 10대, 20대 연령층에선 여성 이용률이 높았으며 30대 이상부터는 남성 이용률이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30대 28.2%, 40대 19.9%, 50대 11.1%로 두 자릿수 사용 비율을 보였으나 60대 이상에서 1.4%로 이용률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. 인터넷 전문은행은 그 장점이 편의성이지만 정작 고령층을 중심으로 이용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학력별로는 고학력자일수록 사용 비율이 높았습니다. 대학원 재학 이상인 경우 사용 비율이 26.7%, 대졸 이하 25.2%였으나 고졸 이하는 11.5%, 중졸 이하는 1.1%로 학력 간 사용 비율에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. 소득 구간별로도 사용 비율이 크게 나뉘었습니다. 월 소득 50만 원 미만부터 500만 원까지 소득이 증가할수록 이용 비율이 높았습니다. 월 소득 400만 원대 응답자 사용 비율은 27.9%로 가장 높았으며 월 소득 100만 원 미만, 50만 원 미만의 경우 각각 6.4%, 4.1%의 사용 비율을 보였습니다. 인터넷 전문은행 사용자의 직업별 특성을 살펴보면 상시적으로 모바일과 인터넷 접근성이 높은 화이트 칼라 직업군에 속하는 관리자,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, 사무 종사자의 사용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금융과 정보통신 기술의 결합이 금융 서비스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가운데 인터넷 전문은행은 젊은 층과 고소득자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다만 정보통신기술 발전에 자칫 소외되기 쉬운 저소득자와 고령층의 어르신들도 인터넷 전문은행과 같은 디지털 금융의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인터넷 뱅킹 교육기회 확대 등의 노력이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.